아니, 삼백 원은 추가가 안 된다니까요?
아니, 씨양, 안 되긴 왜 안 돼? 삼백 원은 돈 아니야? 아?
안 된다고요.
그래, 씨양, 니 돈 굵다. 아이씨, 천 원 추가!
주세요, 천 원.
아이, 씨양, 그래, 잘 먹고 잘 살아라. 에이, 씨양. 아이, 씨발, 이게 뭐야? 왜 이게 죽어있어? 아? 아이씨, 아이, 내가 더러워서 안 한다. 아이, 천 원 환불해야지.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아? 응? 저 사람 죽은 거냐는? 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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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사건이다. 움직이지 마. 지금부터 움직이면 다 범인이야. 아하.
저 아저씨는 또 누구야?
내가 호명하는 사람들 말고 나머지 가봐. 야, 너부터 알리바이 말해봐.
저, 저는 그냥 게임하다가 담배 피려고 화장실에.
너 몇 살이야?
저, 저요?
아이, 그럼 너지, 씨양. 아이, 너 몇 살이냐고?
고, 고등학교 이 학년.
아이, 씨양, 존나 답답하네. 아이, 요즘 애새끼들이 벌써부터 까져가지고 담배를 펴, 씨양.
제, 죄송합니다.
죄송? 아이씨, 그래서 화장실 왜 갔어?
예?
아, 왜 갔냐고?
담배 피러 왔는데 화장실에 사람이.
아이, 저, 씨, 존나 답답하네. 확 그냥. 다음!
저는 이 시간에 자개치 만들고 있었다고요.
아이, 새끼들 다 병신인가? 말을 못해. 아이, 뭐하고 있었다고?
자개치 만들고 있었다고요. 씨씨티비 보면 알 거 아니에요?
음, 그래. 씨씨티비? 하하, 새끼, 잘 피해가는데? 아? 음, 음, 너지. 너가 범인이지, 이 새끼야!
예?
얘는, 샹, 네가 범인이잖아!
아, 아니에요. 저 진짜 범인 아니에요.
아하, 이 새끼, 범인이 범인이라고 말하는 새끼가 어딨어? 새끼, 네가 범인이지?
아무리 봐도 저 고딩이 더 수상하잖아요. 안 그래요?
뭐?
오늘 하루 종일 화장실 간 건 저 고딩하고 사장님밖에 없는데.
아, 이 새끼가 또 뭘 모르네. 야, 인마, 진짜 범인일 것 같은 사람이 대놓고 나 살인자요 하는 거 봤어?
아저씨는 누군데요?
아이씨, 네가 말해주면 알아?
아니 진짜 아저씨는 누구냐니까요?
아이 새끼, 탐정이요. 탐정!
요즘은 다 개나 소나 탐정이래.
어? 어? 너 이 새끼, 너 얼굴 그거 뭐야? 얼굴 뭐야?
에? 뭐 묻었어요?
묻었어요, 이제 하고 있네. 야, 너 뭐야? 얼굴 그거 흉기 아니야? 흉기?
아, 뭔 흉기예요.
아이 새끼, 얼굴로 유혹하고 그리고 네가 죽였지?
아, 진짜 이 아저씨 이상한 사람이네.
이 새끼가 그냥 씨. 야, 그래서 그래서 그 시간에 뭐 했는데?
하, 저는 그 시간에 사장님이 시킨 음료수 사러 갔어요.
아니, 이 새끼가 거짓말도 정도껏 쳐야지.
예?
피씨방에 음료수가 이렇게 많은데 뭘 또 음료수 심부름을 시키니? 어?
아, 진짜로 시켰다니까요.
아하, 아하, 그래. 아, 그래. 알았어, 말해봐.
아무튼 저는 그렇게 음료수를 사러 다녀왔어요. 증거예요. 이 음료수.
옳거니? 그래, 생각났어. 범인은 이 안에 있어. 아하, 아하. 잘 들어. 한 번만 설명한다. 아, 범인은 바로 너, 빨갱이, 너 이 새끼야.
예? 아니, 아, 또 왜 저냐니까요.
음료수가 많은 피씨방에 사장이 음료수 심부름을 시켰다고 했지?
예.
뭔지는 모르겠지만 아, 너는 분명 사장을 싫어했을 거야. 그렇지?
예?
너가 고백을 했는데 안 받아줬다든지 월급을 적게 줬다든지.
아, 아니 그게 무슨, 아, 억지잖아요.
억지? <laughs> 잘 들어. 너는 화장실에서 어떠한 이유로 사장을 죽였어. 그리고 너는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편의점으로 달려갔겠지. <laughs> 그리고 거기에서 아, 아,
아니 그게, 아, 그게 무슨 억지예요.
억지? <laughs> 저기에 올려둔 정류수가 바로 증거야.
저, 저, 저걸,
이 새끼야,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그렇지 이슬탁탁을 왜 사오니? 이슬탁탁을!
아, 아니야.
시끄러 이 새끼야. 너는 사장을 죽이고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편의점을 갔어. 그리고 너무 급한 나머지 아무거나 집어들고 온 거지. <laughs> 그게 술인지도 모르고 말이야. <laughs>
아, 아니라고. 난, 나는 저게 음료수, 음료수인 줄 알았다고.
진술은 경찰서에 가서 하시고 꺼져 이 빨갱이 새끼야. 거기 언니, 경찰 부르고 짜게차 하나 만들어와.
예?
아하.
알겠습니다.
아, 아 여기 씨씨티비가 있었네. 아하.
아, 아?